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시작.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가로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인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종자와 양과 소와 약대를 두 떼로 나누고 가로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가로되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옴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냄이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녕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이천십칠 년은 일월 일일을 주일로 시작해서 십이월 삼십일일 주일로 마치는 또 특별한 해가 됐습니다. 한국은 지금 이천십팔 년 새해 첫 아침, 아주 새벽입니다. 그래서 한국과 지금 여기는 일 년이 차이 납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해마다 하는 말이 있죠. 다사다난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보내면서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어, 다사다난이라는 것은 일도 많았고 또 어려운 문제도 많았다라는 의미죠. 예, 그래서 어, 좋은 일도 있었지만은 어찌 보면은 예, 참 아, 괴롭고 어, 없었으면 좋았던 일들이 아마도 어, 더 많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는 아브라함의 같은 심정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또 다윗과 다윗에게 말씀하실 때 또 다윗과 같은 심정이 되고, 야곱과 같은 그러한 아, 심정이 되면서 아, 특별히 이 많은 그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이 야곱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더 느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도 어, 특별히 에, 야곱에게 에, 너, 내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아비 이삭의 하나님, 내 조부 아브라함과 그리고 내 아비 이삭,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더욱 그 하나님의 에, 은혜가 깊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보면은 그 야곱이 야곱의 그 생애, 그가 과연 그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기까지의 그 여정도 우리가 생각해 보기도 하는데, 특별히 이제 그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참 고생하면서 보내던 이십 년을 청산하고 어, 돌아오는 길에 또 그 형 에서를 만나게 될 때에 그 두려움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이 구절의 말씀을 보면은 야곱이 또 가로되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내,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그랬어요. 에, 야곱이 자기 생각대로 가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면은 이러한 기도가 나올 수가 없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제 에, 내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 그 우여곡절 끝에 그 이십 년 동안, 거의 이십 년 동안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어, 모든 삶을 정리하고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 참으로 그 돌아가는 길에도 그렇게 평탄치가 않았습니다. 뒤에선 또 외삼촌 라반이 쫓아왔고, 그래서 그것을 다 이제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셨는데, 앞에는 예, 바로 또 에서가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우리가 한 해를 보내면서도 때로는 아, 그 새해를 맞이하는 기대도 있고, 그리고 돌아보면서 지금 그 우리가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과연 한 해를 우리가 어떻게 보냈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도 특별히 아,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합니다. 십 절에 보면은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심. 그가 아버지를 속이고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그 형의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주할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대목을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그래서 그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미리 말씀드린 것 같이 예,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도 내게 하신 말씀이고 이삭에게 하신 말씀도 내게 하신 말씀이고 야곱에게 하신 말씀도 내게 하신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믿어지고 그렇게 듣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까지 보면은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앞에 나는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오늘도 말씀하시는 때에 우리 개인 개인 이름을, 이름을 부르시면서 나는 여호와니, 예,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면서 뭐라 그런가 하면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티끌같이 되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또 야곱에게 이어진 말씀인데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그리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 약속해 주셨고 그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있는 동안에도 참으로 참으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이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일을 했는데 라헬을 주지 아니하고 레아를 줬어요. 외삼촌이 속였죠. 그래가지고 칠 년을 또 봉사하면서 라헬을 얻게 되었는데, 그가 나중에 하는 말은 그 외삼촌과의 대화에서 뭐라 그러는가 하면은 그 품삯도 열 번이나 번복했다. 그러니까 그 라반이 그 야곱에게 행한 것이 참으로 마땅치 않은 거죠. 그런데 그가 그 이십 년을 돌아보면서 그가 외삼촌 집에서 생활하던 모든 그 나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 왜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라고 그렇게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주의해 볼 말씀은 십 절의 말씀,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그랬어요.
아멘. 아멘.
어찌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까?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 우리 야곱에게 야곱과 동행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야곱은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감당할 수 없었다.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때로는, 때로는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의 손질로 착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아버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도 했고요 저렇게 했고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것은 너무나 참으로 교만한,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말입니다. 어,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그, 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바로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생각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서는 그 다윗이 여호와의 전을 지으려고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셨어요. 그래도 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그가 평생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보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십팔 절부터 말씀을 보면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버지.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영구히 이를 일을 말씀하실 뿐 아니라 주 여호와여 인간의 규례대로 하셨나이다. 주 여호와는 종을 아시오니 다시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아멘. 아멘. 아버지.
사도 바울은 예, 종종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받은 은혜로 말하노니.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러한 고백이 절로 나오게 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좋은 일이 있었고 그렇지 못한 일도 있었, 있었지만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그러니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주 안에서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아, 아멘. 아멘.
주의 말씀을 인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러므로 주는 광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참 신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마다 다윗이 과연 하나님과 함께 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의 그 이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와 동행하시는 것을 알게 될 때에 다윗이 참 어찌 보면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죄를 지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어, 그가 밧세바를 범하고 그리고 그 우리아를 죽인 그러한 그 죄를 지었지만은 하나님이 다윗을 아는 것 같이 다윗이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회개하면서 그 하나님과의 온 삶을 통해서 그 알게 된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제 말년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내가 나를 내가 나를 내가 누구인간데 내 집은 누구 무엇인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름으로 주는 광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참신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아멘.
하나님이 가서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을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저희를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열국과 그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여 싸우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이렇게 다윗과 같은 참 평생을 일생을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한 다윗 같은 사람이 되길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때로는 우리 스스로 살아가는 인생 같았지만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아, 특별히 최근에 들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 있게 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 하나님 이것도 내놓으시오 저것도 내놓으시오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 가나안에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향한 그 뜻, 그 뜻을 우리가 알므로써 우리가 그 약속 안에 거하며 약속 안에 거한 그 언약 안에 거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는 대로 살아가는 모습이고 믿는 사람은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 은혜를 저버리고 자기 의를 나타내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은 모릅니다, 하나님을. 그런데 교회에 있는 사람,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는다고 하면은 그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야곱과 같이 우리가 이제 한 해를 돌아보면서 과연 하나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컸는지 생각하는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것인지.
아멘.
이제 야곱은 그 에서를, 그 형 에서를 만나게 되는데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그가 두려웠던 일이 해결되는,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가 두려워서 그렇게 있었고, 그가 고백할 때 내가 누구입니까? 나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 그런데 이사야 사십일 장에서는 이사야 사십 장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곱아, 이스라엘 하면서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리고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사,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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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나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사실 우리는 참 높고 높이 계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라고 그렇게 우리 생각대로 무엇을 이렇게 하나님을 내가 높여드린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은 아마도 우리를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시고 나의 택한 야곱아 라고 부르시고 그리고 더욱 친근하게 말씀하시는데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그리고 뭐라 그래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야곱이 이제 그 외삼촌 집에서의 모든 일을 청산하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에서가 사백인을 거느리고 버티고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우리는 에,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무엇이 될는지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도 되지만은 또는 때로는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따라서 가길 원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오늘 야곱이 고백한 대로, 다윗이 고백한 대로, 야곱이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다윗은 뭐라 그런가 하면은 나는 누구, 누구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버지.
우리가 잘나서 여기까지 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도 바울도 뭐라 그렇게 말합니까?
아멘.
나를 나되게 한 것은 하나님 은혜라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멘. 아멘.
그는 하나님을 알기 전에, 예수님을 알기 전에 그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를 붙잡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잘나고 잘났다고 설치고 다닐 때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 은혜와는 아무도 없는 짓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그 사울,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렇게 유대교에서 열심히 했던 것 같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을 오늘날 보게 된다면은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아주 일등 신앙이라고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또 사회에서 말할 때 아무아무에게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다 라고 부를 것입니다. 사람들이 부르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라는 것만으로 의미가 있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다윗과 같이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내가 누구간데, 내가 누구간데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하지 못하는 그 하나님을 받았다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에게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대로 얘기하시고, 그리고 야곱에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내가 내 뜻을 다 이룰 때까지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 아멘.
그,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과연 우리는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때로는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내가 한 걸로 착각하고, 좋지 않은 일이 생길 때는 하나님, 내게 이런 일이 왜 생깁니까?
아버지.
라고 했다고 한다면은 그것처럼 불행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천십칠 년 한 해를 돌아볼 때 때로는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우리가 돌아볼 수가 있겠지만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향해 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가 알고, 때로는 우리가 우리 생각으로 실수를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셔서 또 좋은 곳으로 방법으로 이끌어 주시고, 그렇게 되어져가는 그러한 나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습이 되게 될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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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야곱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나는 주께서 주에게 종의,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그랬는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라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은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참으로 야곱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 은혜를 고백한 것 같이 우리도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과연 내가 누구인데, 내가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행하셨나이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제 한 해를 맞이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인도하실랬는지 그런 기대를 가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 오신 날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